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K-공철학 인문학과 기술의 통합 최적화 이십오 강 제사의 물결 세상 할 참입니다. 자, 항상 제가 처음에 이렇게 계속 이렇게 얘기 드리는 건 이게 머릿속에 좀 어, 여러분들이 맞아요. 개념 왜 공부하냐? 쉽고 간단하게 해야 되거든요. 자, 기술, 요거는 열매를 우리가 맺기 위한 부분이고요. 인문학을 알아야 되는 거는 뿌리를 좀 알자. 그래서 뿌리에 대한 부분을 해야 되고요. 우리들이 지금 뿌리에 대한 부분을 오늘도 계속 얘기 나올 얘기가 신의 행증, 인과연기, 오더블유, 일에이치, 삼에이치, 아, 삼니은, 어, 본질 근거 한계, one page, one sentence, one word, back to the basics. 어, 마음, 데이터로 돌아가 보자. 그 다음에 be, do, have에 대한 얘기, 그 다음에 방향과 방법. 이 부분에 대한 부분이 좀 머릿속에 이렇게 에, 포지션이 좀 돼야 어떤 얘기를 하더라도 아, 요 얘기가 이렇게 되는구나. 근데 기술을 하는 부분은 결국은 애플리케이션, 적용하는 부분을 어떻게 우리들이 잘 많이 할 수 있냐에 달려있다 이런 얘기를 드렸습니다. 자, 오늘 육십 강 구경의 스토리텔링으로 얘기하면은 공부 왜 하죠? 우리 나름대로 풍요와 행복과 건강이 one shot, 만사형통할 수 있는 부분 쪽으로 우리 될 수 있어야 된다. 이거 두더지 하나씩 잡았다가는 계속 문제가 있죠. 이 부분이. 오늘은 어, 이 부분 중에서 제사의 물결 중에서 오늘 세상 이십오 강 차례입니다. 육십 강 중에서요. 자, 공철학 이 부분 얘기를 one page로 정리하면 이렇게 되죠. 결국 우리 왜 하죠? 어떤 가치를 위해서? 풍요와 행복과 건강이 one shot으로 만사형통할 수 있는 부분이 돼야 된다. 어, 그 다음에 when, where, who, why, what, 오더블유에 대한 얘기, how, how long, how much 이렇게 삼 에이치에 대한 얘기, 이 얘기를 일단 기본 포맷으로 놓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정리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one page가 나왔으니까 one sentence로 K공철학이 뭐 하자는 얘기야? 큰 소원을 품고 무심해서 한 생각 일으켜서 질문을 하게 되면요. 영감을 받아가지고서 나름대로 행동하면은 우리 에디슨처럼 성공할 수가 있다. 이 부분이. 그래서 이 빨간 글씨로 해놓은 건 여러분들이 전부 하나씩 제대로 읽어보시면 다시 one sentence로 정리를 해놨습니다. 자, 오늘 돈 계좌 맵에 대한 얘기를 좀 드리기 전에 지난 시간에 y는 에프엑스 가장 기본적인 함수에 대한 얘기 있죠. 세상은 함수로 이루어져 있다. 그래서 이 부분을 다시 한번 얘기를 해보게 되면 돈 계좌에 대한 가장 기본적인 어, 내용을 설명을 해놓고 바르게 알고 바르게 살고 하려고 그러는 방향과 방법에 대한 얘기. 여기가 오더블유가 되게 되면은 저쪽은 어, 나름대로 어, 삼 에이치에 대한 얘기가 되겠죠. 이 부분이 뭐냐 하면은 기본으로 B가 돼서 이 부분이 함수의 부로 이 부분이 이루어졌을 적에 우리들이 혁신을 하게 되면은 have 이루어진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 부분이. 자, 그 다음번에 어, 제가 가장 좋아하는 나름대로의 부분에 아무리 지금 인공지능 에이아이가 아, 세상을 휘저어놔도 우리가 back to the basic, 기본으로 돌아가자. back to the data. 또 back to the basic of basic, 기본의 기본으로 돌아가자 하는 얘기는 결국은 우리가 존재에 대한 얘기를 좀 알아야지만 이 부분이 된다. Human being 할 때 그 being이 이 존재라는 의미가 되죠. 그래서 존재와 인과법에 대한 믿음, do, have 이것이 신행진이라는 부분 쪽으로 또 다시 연결이 됩니다. 그랬을 때 이렇게 깨우침이 있게 되는 순간에요. 마음에서 물질을 생산하죠. 어, 다이돌핀서부터 이 부분이 전부 다 물질이 생산하니까 자연적으로 어, 사람이 행복해지고 풍요롭고 건강해질 수밖에 없다. 자, 그렇게 됐을 때 이제 세상, 오늘 기본 얘기의 세상과 천지는 같은 말입니다. 이 세상은 시간을 얘기하고요. 생은 이번은 공화, 상은 공, 공기를 이야기하거든요. 그래서 세상, 천지 이렇게 얘기하기도 하고 세상 이렇게 얘기하고도 천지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기본적으로 나는 어디에서 왔느냐? 그리고 시간과 공간이 만나는 세상에서 산다. 이 부분이 아까 우리 얘기 드렸었던 어, 나름대로의 여기 as is에 대한 when, where, who 이 부분이 어, 세상에서 지금 현재 어떤 부분에 있는가 하는 부분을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여기 as is라고 제가 표현을 해놨고요. 세상이 어떤 세상이냐? 아래에서 보니까 한 덩어리 운명 공동체네. 아래에서 지구를 바라보게 되면은 이게 한 덩어리죠. 우리는 하나다. 여기에 지금 여기 제가 지금 살고 있습니다. 어, 요 안 보이는 것을 봐야 된다. 그래서 제가 see the unseen 이런 얘기를 했죠. 보는 것만이 전부가 아니다. 이 부분이. 그래서 이렇게 보면 지구에서 인간을 바라보는 거나 인간에서 장내 미생물을 바라보는 거나 결국은 마찬가지다. 그래서 한 덩어리고 이거는 구분해서 분리하기가 아, 분리하기 힘들다. 이거를 이제 한 덩어리 둘이 아니다. 이렇게 표현하고 사리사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럼 세상이 어떻게 창조되느냐? 저는 오늘 세상 얘기하는 게 창조에 대한 얘기로 결국 결론이 맺어져요. 결국은 본인 노력에 본인 노력의 창조 도구, 툴이 뭐냐면 생각, 말, 행동이 결국은 창조 도구고 이것이 습관으로 행동으로 운명으로 바뀌어지고 이것이 주위 인연으로 같이 합쳐지는 부분으로 상, 어, 창조가 된다. 세상과 나는 어떤 관계로 돌아가냐? 결국은 주고받는 상호의존 관계가 된다. 그럼 이왕이면 밝은 생각을 하려고 그러는데 어떻게 하면 밝은 생각할 수 있냐? 아, 나 아닌 것 옴 덕분에 여태까지 살아왔네 할 수 있는 관점 이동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게 코페르니쿠스적 지구 어, 패러다임 shift와 관련한 부분 쪽에 이런 부분이 되죠. 그래서 세상의 특징은 어떻게 이루어져 있냐면은 음양으로 돌아가죠. 플러스 마이너스 음양으로. 밤이 지나면 낮이 오고요. 밤낮. 비바람이 불면 반드시 그치고요. 태어나면 반드시 죽습니다. 그래서 분별심이 있으면 무심이고요. 쾌 그러면은 불쾌. 이렇게 딱 두 개로 세상이 논하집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세상의 생명체는 본인의 노력, 주위 도움 이렇게 이제 두 개로 나눠지죠. 그래서 인과응보에 대한 얘기, Y는 에프엑스, have, do, be, 어, basics 이 얘기를 기본적으로 아까 말씀을 드렸고요. 전체와 개체에 대한 얘기를 전체를 먼저 이렇게 널뛰기로 올려야지만 그 다음에 내가 올라갈 수 있는 부분이죠. 그래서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다 이 얘기가 전체를 먼저 도와야지만 그 개체를 나중에 또 돕게 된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영혼육의 특징이 저희들 우리 한번 항상 몸에 있어서 항문을 좀 닫고 의식을 여기다 두게 되면요. 뭐가 되냐면은 오만 가지 생각이 딱 잡힙니다. 그래서 미소를 얼굴에다가 입꼬리를 올리고 미소를 짓게 되면은 무심에서 무분별심, 무분별심에 딱 들어가게 돼요. 그래서 모든 길은 로마로 통한다처럼 모든 길, 진리는 무심으로 통한다. 그래서 뭘로 통해요? 존재를 알고자 하는 거예요. 존재를. 이 존재를 알고자 하는 부분이 딱 눈을 감고서 이 부분을 세상을 바라보게 되면 깜깜한 부분의 생각 이전에 어, 본래 자리 부분에 까만 이 부분으로 돌아갑니다. 여기에 한 점이 내가 있다라고서 느낄, 느끼는 순간에 이 부분이 어, 점차, 점차적으로 자기한테 가까워지고 행복해지고 이렇게 되죠. 그래서 영혼육의 사용 설명서를 계속 말하지만 관점 이동이 제일 중요해요. 패러다임 shift. 관점 이동이 굉장히 제일 중요하다. 그 부분이 이제 나중에 이 부분을 듣게 되면 어, 내가 불생불멸하네, 전지전능하네, 내가 존재 자체로 충분하네, 이런 부분을 느끼는 부분은 영과 혼이 합쳐져 가지고서 이 부분이 육으로 내려올 적에 이게 바로 영감이 오게 되는 거죠. 에디슨이 이제 이런 영감이 굉장히 받아서 세상에 큰 발명왕이 된 거죠.
그래서 관점 이동에 대한 패러다임 shift도 관점 이동을 여러분들이 자꾸 이 부분을 보셔야 됩니다. 내가 누구인가 너무 어려워요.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가 너무 철학적 질문이에요. 근데 어떻게 존재하나 W 대신에 how라는 생각으로 딱 바꾸는 순간에 굉장히 쉽고 간단하게 어, 나 아닌 것 도움 덕분에 여태까지 살고 있네. 이런 부분 쪽으로 생각이 바뀌는 어, 지동설적 세상이 바뀔 수 있는 부분이 된다. 그래서 이걸 제가 영성혁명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이제 세상에 태어나기 전에 에, 이 빅뱅으로 일어났으면은 이 부분이 물리, 화학, 생물이 이 세상을 과학이라는 부분으로 하고 있지만 이 부분이 존재라는 부분의 철학에 있어서도 역시 백삼십팔억 년 전에 이 부분이 나와 있고 이 부분이 결국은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How? 이 부분이 나와서 오늘 얘기할 부분이 결국은 사유와 말과 생각과 말과 행동과 생활을 통해서 어떻게 창조할 수 있느냐 하는 부분 쪽으로 백삼십팔억 년짜리 한 장으로 요약이 됩니다. 그랬을 때 이제 이 창조 도구에 대한 얘기가 생각, 정사인데 이게 마음씨죠. 마음씨가 곱다 이런, 이게 씨앗이기 때문에 그래요. 말씨가 참 부드럽다. 이게 씨앗이 돼서 그렇습니다. 행동, 솜씨, 맵시가 좋다 이렇습니다. 그렇죠? 이 부분이. 그러니까 우리들이 다 기본적으로 생각과 말과 행동에서 모든 부분을 창조해 나간다는 부분이 우리가 전통 부분에 있어서는 가져야지만 뭐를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 부분인데 이제는 우리가 뭐가 존재가 뭔지를 알게 되면 내가 존재를 알면 생각과 말과 행동을 어떻게 하는 부분에 대한 기본을 하게 되면 저절로 하게 되고 가질 수 있게 된다. 그래서 이 부분이 정명이 결국은 생기, 활기, 생기가 돌고 활기가 차다 이런 얘기를 하죠. 생활이 좋다는 얘기는 생기가 돌고 활. 이때 기가 뭐냐면 에너지고 빛이고 영이고 전지전능하고 존재로서 충분할 수 있는 이런 부분 쪽으로 되어지고 있다. 그래서 이 창조 모드는요, 자기 자신이 다른 작은 소원, 자기나 자기 가족도 있는 것도 있지만 그거보다는 큰 꿈을 먼저 한번 품어보는 것이 좋겠다. 왜? 하늘이 돕는 사람을 먼저 돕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생각 이전 텅 빈 공간에서 무분별지, 분별하지 않는 지혜, 이게 무심이에요. 이 무심을 활용해보자. 그래서 고마움의 한 생각에, 예를 들어서 저는 digitalize 에너지를 화두로 잡고 있지만 한 생각에서 질문을 해야 돼요. 오더블유 부분이 있다, 있다, 전제를 해야 돼요. 이 부분. 그래서 고마움, 이 오더블유 삼 에이치 중에서 삼 에이치에 집중을 할 수 있는 부분을 자꾸 질문을 영한테다 이렇게 하다 보면은 영감이 쪽집게식으로 맞춤식으로 자기한테 맞는 영감을 줍니다. 이 부분이. 그래서 육은 이 부분을 행동으로 이끌어가는. 그래서 에디슨 얘기가 구십구 퍼센트의 노력과 영감 일 퍼센트가 천재를 만들었다. 이렇게 얘기가 되고 있죠. 그래서 세상을 요약을 하게 되면은 강통천문 하달지리 중찰인사 이렇게 표현합니다. 여기에 천지인 얘기가 대로 들어가고요. 통달, 통찰 얘기가 들어갑니다. 요게 또 물리라는 얘기가 이렇게 들어가죠. 그래서 아까 음양으로 제가 본인의 노력과 주위의 인연 도움이 들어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천지가 도와줘야 돼요. 물리가 터졌다. 음양 오행이라는 얘기. 이게 나 아닌 거지. 전부 다. 이게 블랙박스죠. 그래서 이 블랙박스를 공부하는 게 우리가 마음 공부를 하는 거고요. 이렇게 됐을 때 확실하게 믿으면 이건 프로세스예요. 그냥 타고 지나갑니다. 일로 타고서 이렇게 만사형통으로 가는데 이 부분에 대한 부분이 뭔가 하나가 끊어져 가지고 이 부분이 안 되게 되면은 바로 이렇게 낙동강 오리알로 빠지게 되죠. 그래서 통달 통찰에 대한 얘기는 이게 통찰, 요거는 어, 통찰하고 역시 좀 다릅니다. 오버뷰와 인사이트. 이건 지도에 대한 얘기, 한눈에 보여지는 거지만 인사이트, 우리가 내비 키게 되면은 유료 도로로 갈 겁니까? 무료 도로로 갈 겁니까? 이런 얘기가 나오고 어, 우리가 이게 나오는 거에 따라서 우리가 다 달라지게 되죠. 그래서 통합 부분에 대한 부분을 이런 보고 이 부분을 자기한테 맞는 optimization 할 수 있는 부분처럼 자기가 노력해야 돼요. 이 부분은. 그래서 그거는 영감 서비스를 받아야 된다. 그래서 우리가 마음 공부하는 게 블랙박스를 열어볼 수 있는 부분을 해야 돼요. 근데 이 부분을 거의 다 사실은 우리가 생각을 안 하고 있다 보니까 그냥 손에 안 잡히는 거죠. 이 부분이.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한 부분을 우리들이 차분하게 좀 봤으면 좋겠다. 인과법에 대한 얘기가 지구가 상대세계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상대한테 맞는 맞춤식 설명을 해야지만 뭐가 이해가 돼요. 그래서 인연법 이렇게 얘기할 때는 본인 노력과 주위 도움이 상호 의존 균형된다 이런 얘기고요. 인과법 할 적에는요. 인과법 할 적에는 본인 노력을 강조하는 말이에요. 그래서 말씨, 말이 씨앗이 된다 이런 얘기고요. 연기법, 말미암아 이런 데 주위 도움을 강조해야 된다. 이 부분, 이 부분은 석가모니 부처가 최초의 인류의 최초의 각자 깨달은 자로서 이 부분을 얘기한 위대한 분이다 이런 얘기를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랬을 때 스위치 깨달음을 마음을 열면요. 세상 모든 게 나의 스승이고 공부 소재가 돼요. 우리 여러분 방 안에 있는 스위치를 한번 켰다 껐다 하는 부분을 딱 해보면 삼천 년 동굴도 촛불 하나를 켜는 순간에 환해집니다. 콘센트에 보면 영이 들어와 있어요. 항상 전기가 들어와 있습니다. 에너지가 들어와 있어요. 플러그를 내가 어떤 플러그를 끄느냐에 따라서 달라진다. 그래서 긍정 플러지 on 하게 되면은 긍정, 기쁨, 감사, 수용, 축복, 사랑 이 부분이 영의 특성을 가지고 있고요. 여기에 off 끄게 되면은 부정 에너지가 불평, 불만하게 되고 남 탓하는 거죠. 근데 누가 스위치를 on off해요?
결국은 자기 마음이 작용해서 온오프하는 거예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얘기한다고 하는 게 아니다. 자기 마음이. 그래서 스위치를 끄고 켜는 것은 결국은 내가 마음 먹기 달렸다. 그래서 세상 마음 모든 것이 오로지 마음이 만든다. 일체유심도가 거기서 이제 나오는 얘기죠. 그래서 이제 음양 더 나아가서 오행에 대한 얘기는 결국은 관계와 변화와 균형에 대한 얘기입니다. 관계 변화는 제법, 무아, 이 얘기가 관계에 대한 얘기고, 재행무상 이 부분이 변화에 대한 얘기입니다. 이 부분이 어디서 제가 설명을 드렸냐면은 여기 제법, 무아, 물리, 재행무상, 화학, 이게 시, 공간, 요게 시간, 요게 인간 이렇게 되, 되죠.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한 얘기를 여러분께 에, 드려서 우리가 어, 관계와 변화와 균형에 대한 얘기를 여러분하고 드렸습니다. 여기서 참고사항으로 어, 목, 화, 토, 금, 수 계절별로는 이렇게 균형이 맞아 있고요. 오장육부, 오장육부 쓸개가 없다고 요즘에 에, 없는 사람 오장육부 쓸개가 어디 갔냐 이런 얘기하죠. 요즘 오장칠부라고 얘기합니다. 스마트폰이 딱 자기 사람 몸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하기도 하죠. 색상과 그다음에 모든 감각기관, 오감 이 부분도 이렇게 되죠. 그래서 어, 동양과 서양의 차이점이요. 의학만 보더라도 동양은 proactive, 양생기술 쪽으로 가고요. 서양은 위생기술, reactive, 병 나면은 그때 수술하고 투약하는 건데 동의보감에서 수양을 키우면서 수를 올리고 화를 내리는 부분. 그래서 이게 정기신과 관련한 부분 쪽이요. 결국은 어, 신진대사, 피, 호르몬, 침을 잘 나올 수 있게끔 하고 소통할 수 있는 부분에 대한 얘기하고 주인 심장이 이런 부분을 잘 할 수 있는다 이런 부분으로 얘기를 드리죠. 자, 오늘은 여기까지 일단 하도록 하겠습니다. 웨비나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